영상 시작 전에 잠깐! 구독자가 10,000명이 되면 로벅스를 뿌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Later.
반갑지 않습니다 여러분. 콩키 아닙니다. 오늘은 프로젝트 슬레이어에서 장비별 1tier 아이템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영상은 세상에서 프로젝트 슬레이어를 가장 잘하는 토그님에게 도움을 받아 영상을 만들었으므로 항의하실 게 있다면 토그님 디코링크로 보내주세요.
Later.
첫 번째로 가면 1tier는 신화 여우 가면입니다. 일단 신화 여우 가면이 피리젠 15% 증가에다가 피 50 증가에 데미지 5% 증가라 진짜 개사기입니다. 그래서 오니 기사세 상관없이 좋기 때문에 이거는 가면들 중에서 1tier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두 번째로 스카프 1tier는 화이트 스네이크입니다. 일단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게 약간 체력 리젠이 무려 20%나 돼가지고 개좋고요. 여기다가 스태미나 15 증가 체력 50 증가라서 진짜 화이트 스카프가 능력치만 보면 개사기라가지고 이거는 스카프 중에서 1tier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다음으로 목걸이 1tier는 챔피언 목걸이입니다. 근데 목걸이 능력치가 다 똑같아가지고 에 콩키님 이거 잘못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거는 혈기술 데미지가 10%나 증가해가지고 진짜 개사기입니다. 근데 이게 오니 전용이긴 하지만 오니한테는 졸라 사기이기 때문에 1tier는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다음으로 옷 1tier는 아카자 옷입니다. 일단 이거는 하오리랑 별 다를 게 없는데 그냥 하오리 능력에 데미지 1% 증가한 거밖에 없어가지고, 근데 이게 하오리랑 옷들 중에서 가장 좋아가지고 그냥 1tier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바지 1tier는 아카자 바지와 이노스케 바지입니다. 일단 이노스케 바지는 스피드 10% 증가와 체력 60 증가라서 좋긴 좋지만 오니는 혈기술을 쓸 때 스태미나를 사용해야 되는데 스태미나에 관한 능력이 없지만 아카자 바지는 무려 스태미나 100 증가를 해줘가지고 기살 때는 이노스케 바지를 쓰고 오니는 아카자 바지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Later.
예상하셨다시피 1tier 무기는 챔피언검과 메타낫입니다. 근데 편집하기 귀찮아서 여기서 끝낼게요. 콩방.